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자, 오늘은 신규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사전에 공개됐던 개발 이야기 버전은 최대한 좀 넘어가고 오늘 새롭게 바뀐 내용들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전투훈련장 추가가 되었고요. 전투훈련장에서는 이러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자세한 내용은 개발 이야기에 있어요. 자, 그리고 2차 각성 몬스터가 나왔는데 하이 엘리멘탈이고 엘로니아 유적에 추가가 됩니다. 5층은 어둠 속성으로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클리어 가능할 것 같고요. 상세한 스킬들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데 요거는 인게임에 들어가서 스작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페이지에서 차원홀 에너지를 20개 환급 받을 수 있으니까 요것도 꼭 환급 받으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비밀 던전이 친구가 아니어도 입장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채팅창에서 비던이 열렸을 때 이걸 클릭해가지고 입장 요청을 걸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받는 유저가 이렇게 수락을 할 수 있습니다. 수락을 하게 되면 최대 20명까지 비던에 받을 수가 있고요. 기존에 이제 친구도 그대로 이용할 수 있고 이렇게 수락을 해서 친구가 아닌 유저까지도 추가적으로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상으로 기존에 이제 몬스터 조각 한 개씩만을 주었는데 이제는 소셜 포인트 20개를 주기 때문에 요걸 통해서 뭐 에너지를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비던 열어가지고 소셜 포인트를 모아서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이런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드디어 이 라이벌 대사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라이벌 대사를 한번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게임 자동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었는데 이제는 이런 식으로 위쪽에 뜨게 되면서 따로 클릭하지 않아도 바로 자동 버튼을 누를 수가 있는 이렇게 패치가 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저희 간담회에서 이야기했던 부분인데 처음에는 안 된다고 하셨다가 나중에 이걸 해주셨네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신규 형변이 나왔습니다. 신규 형변은 화백, 검은고, 운디네, 그리고 나찰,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스트라이더입니다. 비라가 또 형변이 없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기다리셨고 이번에 각소를 통해서 풍비라가 풀렸기 때문에 아마 요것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고요. 최근에 이 화백이 조금 떠오르고 있죠. 불화백이 굉장히 많이 쓰이기도 하고 물화백도 간간히 보이고 기존에 있던 풍화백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화백 형변도 인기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연속 전투 시 인벤토리가 가득 차서 무지개문, 엔젤문 등이 획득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연속 전투가 자동으로 종료되게끔 패치가 되었고요. 그리고 요거 중요합니다. 길드전이나 점령전 전투 시에 에너지 및 공격 기회가 차감되는 시점이 전투 로딩 완료 직후로 변경이 되었거든요. 요게 뭐냐면 로딩을 하다가 중간에 튕기거나 멈춰버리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요럴 때 에너지도 날아가지만 그 공격권까지 같이 날아갔기 때문에 피해가 굉장히 컸었는데 이게 인게임에 들어갔을 때 시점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로딩 상황에서 튕긴 것까지는 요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로딩 중에 튕기면 나중에 재부팅을 해서 다시 들어가면 그대로 칼이 남아있는 그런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길드전 방어 멤버 선택하는 UI가 조금 더 개선되었다고 하고요. 7주년 인장 상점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한 번에 많은 수량의 만화석을 이제 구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변경이 되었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몇 가지 문제, 버그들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뭐 요괴무사, 어둠 요괴무사의 뭐 패시브에도 문제가 있었는데 이것도 수정이 되었고, 그리고 드루이드 요 스킬도 조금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스나이퍼의 스킬 설명이 수정되었다고 하는데 스킬 자체가 수정된 건 아니고 그냥 텍스트만 변경된 겁니다. 자, 이렇게 업데이트 노트를 살펴봤고요. 자, 그럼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하이 엘리멘탈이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게임으로 들어와서 불속성 먼저 보도록 할 텐데, 일단 스탯이 증가했죠. 체력도 2000 정도 증가했고요. 공격력은 한 30 정도 증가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방어력도 60 정도 증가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체력과 방어력이 올라서 조금 더 튼튼해졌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4성이나 5성 몬스터랑도 어느 정도 견주어서 싸울 수 있게 그렇게 스탯이 맞춰졌습니다. 자, 스킬을 보시면 첫 번째 스킬이 지속피해 발동 확률이 100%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확률적으로 발동을 했었는데 이게 100%로 무조건 GP가 붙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좋은 상향이라고 생각하고, 스작을 보시면 피해량 증가가 10% 10%에서 총 20%가 있습니다. 요거를 다른 하엘과 비교를 했을 때 다른 애들은 여기에 약화효과 발동 확률이 증가가 있고 피해량은 15%만 증가를 하거든요. 요거는 다른 속성들이 다 공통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하엘이 다른 속성보다는 피해량이 5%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속 피해 확률도 얘가 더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평타에 조금 더 강점이 생겼다. 그리고 이 3번 스킬의 무적 효과가 2턴이 되면서 한 턴 더 편하게 프리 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때 이 평타를 한 번 더 쓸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효율이 더 증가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굉장히 좋았던 2번 스킬에는 딱히 다른 효과가 추가되진 않았고요. 그냥 뭐 피해량 증가 이 정도만 붙어있기 때문에 아마 기존보다는 데미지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물 하엘인데 이 녀석도 체력은 2000 정도 증가했고요. 공격력이 한 50 정도 증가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방어력도 30 정도 증가했기 때문에 기존에는 이 낮은 공격력 때문에 이 이스가 방무댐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딜이 부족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이 부분이 조금 보완이 됐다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평타에 보시면 기존에는 50% 확률로 지속 피해가 걸렸습니다. 근데 이게 50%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시작을 하게 되면 70%까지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엘은 전체적으로 이제 물 하엘과 다 동일하게 가게 되는데 시작을 안 했을 때는 기존 1차 각성 때 시작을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50%로 유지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엘의 GP는 3턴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냥 뭐 GP 한 턴, 두 턴 이런 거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좀 더 높은 딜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스킬 방무댐이었죠. 이 방무댐 스킬에 추가 효과가 붙었습니다. 이 공격으로 적을 죽이면 공격 게이지 30%를 회복합니다. 요게 생겼기 때문에 이 방무댐만 가지고는 조금 아쉬웠다. 여기에 util성을 조금 추가해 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 스킬을 사용해서 적을 죽이고 게이지를 얻으면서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턴을 먹고 그 턴을 이용해서 3번 스킬을 활용하게 되는 이런 거 같은데요. 이 3번 스킬도 추가 효과가 생겼습니다. 공격 게이지를 30% 흡수하는 요 스킬이 생겼기 때문에 뭔가 계속해서 턴을 돌릴 수 있는, 턴을 돌리기에 좀 최적화한 게이지 흡수 그리고 게이지 회복 요 두 가지를 붙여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도 이 물하엘을 간간히 썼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3번 스킬의 util성 때문입니다. 3번 스킬이 2턴 동안 적을 얼리기 때문에 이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도 물페어리 2차 각성이 굉장히 좋은 이유가 상대를 2턴 동안 수면시킬 수 있다. 요게 굉장한 장점인데 이 녀석은 빙결을 넣습니다. 물론 이건 저항이 뜨고 물페어리는 저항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util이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스킬 방무댐도 있으면서 자체적으로 치형 리더를 가지고 있어서 이걸 통해서 조금 더 낮은 스탯으로도 좋은 효율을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괜찮은 몬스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풍하엘입니다. 이 녀석도 체력이 한 2200 정도 올라갔고요. 공격력은 30 정도, 방어력도 40 정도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스탯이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좋아졌다. 일단 좋아졌고요. 자, 그럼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스킬에 30% 확률로 기절시키는 게 추가가 되었네요. 여기에 보시면 스작의 약화효과 발동률 20%가 있기 때문에 GP는 70% 그리고 기절은 50% 확률로 걸 수가 있게 됩니다. 이 기절을 걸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좋아요. 평타에 50% 기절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스킬 적을 공격해서 회부를 걸고 적이 죽었을 때는 체력을 35% 회복한다. 요거가 어떻게 보면 약간 딜탱 쪽으로 가는 스킬인 것 같아요. 자체적으로 회복이 있기 때문에 상대를 마무리하고 회복하고 마무리하고 회복하고 이런 식으로 유지력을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스킬로 보이는데, 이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느냐에 따라서 사용처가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물속성이나 불속성에는 방무딜이 2번 스킬에 있기 때문에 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스킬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자, 3번 스킬 보겠습니다. 십자가르기 스킬로 다른 아군과 함께 적을 동시에 공격합니다. 협공 스킬이네. 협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이하게도 십자가르기라는 이 평타로 협공을 하게 되는 겁니다. 기존에 뭐 불인후감이나 이런 몬스터들은 협공을 할 때 평타가 아닌 그냥 3번 스킬 자체로 공격을 했었는데, 이 녀석은 평타로 협공을 할 수 있다. 이 평타에는 지속 피해와 기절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이 3번 스킬 효율이 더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아군에도 평타가 좋은 몬스터를 같이 쓰게 된다면은 이 협공의 효율이 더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3번 스킬은 추가 효과로 자신과 아군의 공격은 반드시 치명타가 발생하고 아군의 공격 게이지를 30% 회복시킨다. 아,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이게 아래쪽에 보시면 스작에 공개 회복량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30%보다는 조금 더 높은 36%까지 회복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무조건 치명타 요거 굉장히 좋죠. 치명타 확률 조금 낮게 챙겨도 되기 때문에 스탯에서 조금 이득을 볼 수 있고, 아군까지도 치명타가 발생하기 때문에 아군에는 조금 치명타가 좀 낮은 몬스터를 같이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 공격 게이지 회복도 아군에게 시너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아군이 좀 공속이 느린 몬스터가 있더라도 이걸로 게이지를 주면서 턴을 좀 빨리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쿨 타임도 3턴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좀 자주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게 좀 궁금한데 반드시 치명타가 발생한다 요렇기 때문에 혹시나 요괴무사랑 같이 쓰게 됐을 때는 어떤 식으로 발동할지 그것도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만약에 요괴무사가 치명타가 터져도 굉장히 좀 재밌는 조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비타엘입니다. 비타엘은 유일하게 지원형이에요. 지원형이기 때문에 체력이 조금 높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기존에도 체력이 많이 넘었었는데 조금 더 증가해서 11,000이 되었습니다. 공격력은 한 70 정도, 60에서 70 정도 증가한 것 같고요. 방어력도 좀 많이 증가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튼튼한 몬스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격력이 예전에는 정말 좀 쓰기 힘들 정도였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까지는 쓸 수 있는 정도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스킬을 볼 텐데요. 평타는 물속성과 동일하게 그냥 지속 피해를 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2번 스킬에는 방어무시 공격을 하게 되는데 추가 효과로 피해량의 15%만큼 체력을 회복한다. 자체적으로 자힐을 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이 방무 데미지가 굉장히 높게 들어가기 때문에 데미지가 높은 만큼 회복량도 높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3번 스킬입니다. 이 3번 스킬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 일단 패시브입니다. 매턴 시작 시에 체력 상황이 가장 나쁜 아군과 자신의 체력 비율을 동일하게 맞추고 각각 체력을 10%씩 회복을 시키기 때문에 여러가지 몬스터랑 좀 시너지 내기 좋아 보이고요. 자신의 체력을 소모하는 물팬더 같은 몬스터랑도 잘 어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탱커랑 같이 활용하든 물팬더랑 같이 사용하든 굉장히 많은 방식이 있을 것 같고, 약간 불하그와 약간 유사한 그런 느낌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암하엘입니다. 암하엘은 체력은 1600 정도, 공격력은 40 정도, 방어력도 한 70 정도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스탯도 좋아졌고 공격형 몬스터고요. 자, 그럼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타는 동일하게 그냥 지속 피해 거는 일반적인 스킬이고요. 자, 이번 스킬은 풍속성과 동일하게 회부를 거는 그런 스킬인데요. 이 녀석은 특이하게 치명타로 적중을 했을 때 체력을 20% 회복한다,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 녀석도 자힐을 하는데 풍속성은 막타를 쳐야 킬을 해야지 회복이 되는 거고, 이 녀석은 치명타만 터져도 회복을 하기 때문에 이스만큼은 풍하엘보다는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3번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스킬이 3턴간 자신의 치명타 확률을 증가시키고 적 모두를 공격해서 적 체력 상황이 좋을수록 위력이 증가하고 치명타로 적중했을 때는 20%만큼 회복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광역기 몬스터, 광역딜을 넣는 몬스터에다가 스스로 치확 버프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도 좀 더 높게 뽑을 수 있겠죠. 룬적으로 치확을 좀 낮게 챙겨도 되니까 그만큼 치피를 많이 챙기거나 공퍼를 많이 챙길 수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는 괜찮은 광역 딜러로 보이고요. 자체적으로 체력 회복을 하기 때문에 뭔가 좀 버티면서 후턴 딜러로서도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적 체력 상황이 좋을수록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뭔가 한 방에 좀 노리는 풍 조커나 비춘니 같은 이런 광역 딜러랑 같이 할 수 있는 뭔가 그런 딜러일 것 같은데 데미지 개수가 어느 정도일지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체 치확 버프가 있고 자체 치확 리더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활용이 된다고 하면은 생각보다 괜찮은 광역딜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기본 공격력도 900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충분히 잘 쓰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체력 회복이 달려있는 만큼 그 수치만큼 어떻게 보면 데미지가 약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데미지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쓰일지 안 쓰일지가 정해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5가지 속성의 2차 각성 하이 엘리멘탈의 스킬을 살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빛하엘이 조금 괜찮아 보이고요. 불하엘은 기존에 좋았기 때문에 그냥 이각해서 쓰시면 스탯 증가만 가지고도 굉장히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하엘과 빛하엘 정도는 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연구를 통해서 좀 더 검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빛하엘을 먼저 이각을 해가지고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